페이즈원맨입니다. 오늘은 캡처원 사용 팁이 아닌 오늘의 서포트 2기로 주제를 잡았습니다. 예, 오늘의 서포트 2기는 페이즈원맨 블로그 phaseoneman.com의 컨텐츠로서 스튜디오 및 사진가 고객들로부터 AS 요청이 들어오는 내용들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알면 좋을 만한 내용들을 저희 그 phaseoneman.com 블로그에서 이렇게 서포트 일기 형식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단순히 그동안에는 phaseoneman.com 블로그에 사진을 캡처하거나 이런 내용들을 텍스트로 이제 제가 적으면서 공유를 했는데, 이번 내용은 직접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함께 이렇게 녹화를 해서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캡처원의 이 에러에 대해서, 이제 에러는 아닌데 사용자 실수를 어떻게 복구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캡처원 사용 고객께서는 실수로 수천 장, 그러니까 한 3,000장 정도의 사진을 촬영을 해서 한 번에 이제 띄워가지고 작업을 다 마쳤는데, 실수로 이 3,000장의 사진이 어떤 알 수 없는 이유로 6,000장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미지에는 이제 1번, 2번, 1번, 2번, 1번, 2번 이런 형태로. 자, 그러면 그게 어떻게 돼서, 자, 어떤 식으로 그렇게 된 거냐면, 자, 지금 이게 지금 13장의 이미지지만 3,000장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자, 이제 뭔가 이게 다 선택이 된 상태에서, 자, F7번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돼버린 거예요. 지금 function key F7을 키보드에서 눌렀는데, 이게 지금 새 변형이라 해서, 그 지난 유튜브 강좌에서 제가 페이즈원맨 유튜브 강좌에서 그 가상 복제 기능에 대해서 사용 팁을 설명한 적이 있어요. 그럼 지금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은 사용 팁, 그 가상 복제가 뭐냐면, 캡처원은 비파괴 방식으로 이 실제 이 로우 사진을 복제, 그러니까 용량을 똑같이 두 배로 차지하지 않고 가상으로 복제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은 새 변형 또는 변형 복제, 이 두 가지 형태로 복제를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한글에 이제 이 말이 영문 버전에서는 뭐 variant 해가지고 있는데 이게 좀 어려워요. 근데 그냥 쉽게 말해서, 자, 이 사진 지금 제가 편집을 한 건데 찍힐 때 이렇게 오리지널 사진은 이거거든요. 리셋을 눌러도 리셋이 되지 않죠. 이렇게 찍힌 거예요. 하지만 이제 이게 우리가 이 사진을, 자, 복제를 하는 방법이, 자, 이제 이 상태에서 그냥 제가 이제 사진을 이제 좀 수정을 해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색온도 잡아주고, 자, 색온도를 좀 잡고 노출해서, 네, 노출해서 자, 볼까요? 섀도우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사진을 수정했다고 칩니다. 가정을 하고, 자, 이 사진이 지금 수정된 상태지 않습니까? 좀 sharpen도 좀 줄까요? 뭐 사진이 이렇게 수정이 됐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새 변형 누르면 오리지널 그대로 복제를 하라는 의미고, 자, 이게 찍힌 그대로 오리지널 또는 변형 복제를 누르면 내가 지금 작업한 보정값이 적용한 채로 복제되라는 게 변형 복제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복제를 할 때 사진을 이렇게 띄워가지고 똑같은 사진이거든요. 지금 이런 상태로 내가 이 사진을 스타일을 적용한다든지, 그러면 이제 스타일에서는 선택 편집 기능 껴서 내가 사용자 스타일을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런 식으로 흑백 사진으로 보고 싶다, 또는 다른 칼라 효과를 주고 싶다, 이런 식으로, 또는 이 사진은 내가 흑백으로 그럼 이제 오리지널 사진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서 할 수 있는 게 변형 복제라고, 이제 가상 복제 기능이라고 지난 시간에 제가 이렇게 사용 팁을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아까 지금 13장이었지 않습니까? 다른 이제 사용자께서는 이거를 다 선택을 해가지고 F7 누르면 이렇게 복제가 돼버린다 그랬죠. 그러니까 사진이 무한정으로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변형 복제 누르면 사진이 계속 이렇게 복제가 되는 거야. 아, 지금 제가 선택 편집을 껐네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해볼게요. 선택 편집 켜 있으니까 당연히 선택 편집 켜 있으면 이과 적용 된다 그랬죠. 이과 적용 돼버려가지고 막 무한정 2배로 지금 복사가 되고 있는 거야. 자, 보기만 해도 끔찍하죠. 자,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자, 이거 어떻게 지우겠습니까? 자, 물론 2번을 지운다 그러면 내가 delete 키 누르고 또 다른 사진에서 뭐 2번 지우면 2번 지우지만 3000장의 사진에서 2번을 3000번을 delete 키에서 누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 사진은 이 원래 사진 내가 작업했던 1번만 남기고 싶은 거예요. 자, 어떻게 하는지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자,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된다. 여러분들 연습해 보세요. 자, 컨트롤 A를 눌러요. 그러면 전체 선택이 됐죠? 여기서 선택이 있는데, 자, 헷갈리니까 잘 보세요. 여기도 선택이 있고 여기도 선택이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헷갈리실 거예요. 자, 선택에서 바로 밑에 동일한 변형의 이미지 선택. 여기서 변형 위치 1번. 요게 여기 숨어 있어요. 그래서 변형 위치 1번 누르면, 자, 밑으로 스크롤해서 내려볼게요. 1번만 선택했을 거예요. 자, 여기 1번 선택했고, 여기 1번 선택했고, 여기 이런 식으로 1번만 선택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하지만 여기서 1번을 지우는 게 목적이 아니라 원래 내가 작업했던 1번만 남기는 게 목적이었지 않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마지막 선택에서 선택 영역 반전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1번만 놔두고 나머지 사진으로 반전을 해줬어요. 자, 1번만 놔두고 나머지 사진은 다 반전을 해준 거거든요. 맞나요? 자, 1번 여기 선택 안 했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그냥 delete 키 눌러볼게요. 13장, 딱 13장만 나왔죠. 자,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자, 컨트롤 A를 눌러서, 자, 새 변형 F7이나 F8을 누르면 F7이 눌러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AS 문의가 온 거는, 자, 이 2번을 어떻게 지우느냐의 문제였어요. 왜냐, 사진이 다르게 보이는 거죠. 작업한 사진하고 새 변형을 눌렀으니까 오리지널 사진으로 복제를 돼버리니까 비슷하면서 cropping 된 거 안 한 거 뭐 이런 것들이 섞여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2번만, 물론 이제 뭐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눌러서, 컨트롤 키를 눌러서 2번만 지울 수 있지만 이거 삑사리 나면 이거 다 취소되잖아요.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자, 컨트롤 A를 누른다.
선택해서 또 선택해서 밑에 동일한 변형의 이미지 선택해서 변형 위치 1번. 자, 1번만 선택됐죠? 이 상태에서 선택해서 선택 영역 반전. 그리고 지워라, delete기. 자, 다시 1번, 2번에서 그 2번들을 지웠으니까 1번만 남고 그 숫자는 다 사라져서 원래대로 내가 편집했던 사진만 남아있는 겁니다. 자, 이해 가셨죠? 자, 이렇게 예, 앞으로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공유할 만한 내용들은 페이즈원맨닷컴과 유튜브에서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피유어스 페이즈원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